자, 안녕하세요. 맷뚜입니다. 자, 그동안 영상이 안 올라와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. 자, 마지막 영상이 1월 1일 저희 로또산 그 영상이었죠.
가자, 로또 사러.
이건 500원, 1,000원, 2,000원.
세방 로또.
여기서.
뭐 소문에 로또가 됐다느니 뭐 이런 헛소문이 퍼졌던 것도 사실인데 그게 아니고요, 여러분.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잠정적으로 휴식을 좀 취했습니다. 휴식을 취하면서 저희가 무엇을 했냐, 영상을 조금 더 재밌게 찍으려고, 그리고 열심히 찍으려고 공간을 마련을 해봤습니다. 제가 열심히 본격적으로 해보려고. 그러니까요, 절대 맷뚜가 없어진 게 아니고요. 지금 잠시 휴식 공백기를 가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. 자, 구독, 좋아요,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, 제발. <laughs> 제가 계속 봤는데 구독자가 오셨다가 취소도 하시고 이러시더라고요. 그러지 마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. 자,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맷뚜였습니다.